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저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그 병아리콩 삶는 거 얼른 알려드릴게요. 세 컵 할게요. 기준을 세 컵하고 세 컵을 그냥 한 두 번 헹궈서 씻어요. 자, 이거를 지금 물에다가 이렇게 헹궈 갖고, 어, 한 두세 번 정도 헹궈 갖고 씻은 거예요. 저는 지금, 어, 여러 군데다 다 해봤는데 그 인스턴트 팟에다 하는 게 너무 쉽고, 그 다음에 일반 압력솥도 똑같이 이십오 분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저기 전기밥솥으로는 내가 아직 안 해봤는데 전기밥솥으로 해서 밑에다가 써드릴게요. 근데 만약에 콩을 먹었을 때, 어, 가스가 차는 사람들은 이제 콩 먹는 것 자체를 좀 조심을 해야겠지만, 일단 늘 병아리 콩을 샐러드로 이렇게 먹었던 사람들은 지금 삶는 방법만 달리 알려주는 거예요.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. 자, 요거 세 컵을 일단 넣고, 그 다음에 물이 네 컵 들어가요. 세 컵에 물 네 컵. 하나. 자, 세 컵에다 물 네 컵을 넣고, 그 다음에, 어, 알룰로스를 일 작은 술을 넣어요. 그래서 이 묘한 그 콩맛이, 그, 그 비린내가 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게 찝찝한 사람은 안 넣어도 돼요. 그래서 알룰로스를 저는 일 작은 술을 넣어요. 자, 일 작은 술 넣고, 그 다음에, 어, 천일염을 이분의 일 큰술, 이분의 일 큰술, 그러니까 반, 이분의 일 큰술을 넣어요. 만능조리로, 그러니까 고압으로 해서 이십오 분, 이십오 분에 맞춰서 그 다음에 취사를 누르면 끝이야. 그러고 나서 이게 이십오 분이 삑 그 다 끝나면 그냥 두지 말고 빨리 김을 빼셔야 돼. 그게 팁이야. 왜냐하면 그냥 두면 또 그게 그 안에서 그 열로 물러져. 그럼 저렇게 밤처럼 안 되거든. 그래서 이걸 해서 저는 얼려놓고 밥할 때도 넣고 샐러드 할 때 먹는데, 이제 이십오 분이 끝났거든요. 그러면 이제 김을 제가 증기를 뺐어요. 증기를 쭉 빼가지고, 그리고 이제 된 걸 봅시다. 그리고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, 이렇게.
음,
그럼 국물이 좀 남고,
어, 맛있는 냄새.
음, 맛있는 냄새 나지. 너무 쉽죠?
우와,
자, 이래도 안 할 거야? 자, 이거는 내가 이렇게 요새 그 이것저것 녹미랑 넣고 찰녹미랑 넣고 밥을 하는데, 요즘 그, 그 호랑이 콩 나올 철이라 호랑이 콩도 삶아서 얼려놓고, 자, 이렇게 병아리 콩을 그렇게 삶아놓은, 저렇게 삶아놓은 병아리 콩을 여기다 이렇게 넣고 밥을 하는 거야. 이거 한번 먹어봐봐. 여기 밥에 들어간 병아리 콩 아마 쓰러질걸.
우와. 어머, 어머. 더 맛있어.
끝내주지 않냐? 더 맛있지 않냐?
어머, 어머.
근데 이게 밤보다 맛있다니까?
아니, 진짜 밤보다 쉽고 밤보다 맛있네.
음. 너무너무 맛있어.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밥 같지가 않고, 그래서 이거를, 어, 식혀갖고 식히면 더 맛있거든.
이야, 이야, 이거 밤, 진짜
그래서 이걸 도시락으로 싸가지고 갖고 다니면서 그냥 먹으면 꼭 약식같이, 건강한 약식이지, 설탕 안 들어간 거.
그냥 먹어도 되겠어요. 어머, 진짜 약식 같.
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자, 이렇게 해서 활용하세요. 샐러드로도 먹어도 되고 이렇게 밥할 때 넣어서 드셔도 돼요.